러시아에서 좀 희한한 얘기, 러시아와 중국이 가까운 관계다라는 것은 뭐 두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만은 국제사회에서 중국을 계속 압박을 하고 있죠. 러시아 지원해 주지 마. 러시아 지원해 줬다가는 국제사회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라고 중국을 지금 압박하고 있는 상황인데, 보란 듯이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이 왕이 중국 외무장을 만납니다. 그래가지고 둘이 이렇게 우리는 아주 친해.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은요, 한계가 없다. 러시아와 중국의 이 관계는 한계가 없다. 이런 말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다극적이고, 그러니까 multipolar라고 그래서요. 다극적이고 그다음에 민주적 세계 질서를 향해서 나아가겠다. 민주적 세계 질서. 이 공산당들이 자기 하는 이야기가 민주적 세계 질서를 지금 얘기하고 있다. <laughs> 참, 네. 어쩌다가 세상에 이게 공산당들이, 그것도 과도정치 하고 있는 이 공산당 독재 정권 두 정부의 외교 수장들이 국제사회 앞에서 당당하게 민주적 세계 질서라는 말을 할 수 있는지, 왜 세상이 이렇게 됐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들도 민주주의라는 단어를 쓰고 있다라는 거죠. 마치 북한이요, 조선인민민주주의 공화국이라고 그 자신들의 국호를, 공식 국호를 그렇게 정한 것처럼 민주주의라는 단어, 공화국이라는 단어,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아, 참 갑갑하죠. 저들이 이야기하는 민주주의가 그럼 뭐냐? 저들이 이야기하는 민주주의가 뭐냐? 저도 궁금합니다. 도대체 뭘 얘기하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민주적인 세계 질서를 이야기한다. 근데 한 가지 저희가 지금 생각나는 건 뭐냐 하면은 그들이 이야기하는 민주적 세계 질서는 결국은 민주적이라는 것을 단어를 이야기하면서 미제국주의적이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하려고 하는 것 아니냐, 이제 이렇게 저희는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을 제국주의로 보고 있는 겁니다. 영미 제국주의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영미 제국주의에 대응하는 민주적 세계 질서를 만들겠다라는 이런 입장을 얘기하고 있는 것인데, 이것이야말로 굉장히 전형적인 프로파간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마치 인민들이 다 평등하게 살 수 있는 공평한 세상을 만들겠다라고 공산당들이 떠들었으나, 차별이 없는 평등한 세상을 만들겠다라고 떠들었으나, 알고 봤더니 정권을 딱 잡고 나니까 그들 위에 군림해가지고 소수 과두 정치인들이 소수가 전체를 지배하고 있는 이런 과두정치 시스템을 완성시켜 놓았더라. 공산당이라는 당을 일당 독재 체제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지금 이 세계 질서를 뒤흔들려고 하는 그런 세계 질서를 뒤흔들려고 하는 하나의 그 어떤 명분 쌓기 뭐 이런 식으로 좀 보여지는 프로파간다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왕이 외교부장은 성명을 내고 중러 관계는 변화하는 국제정세에 대한 새로운 시험을 견뎌내고 올바른 진행 방향을 유지하며 끈질긴 발전 모멘텀을 보여주었다라고 말합니다. 말이 참 그렇습니다만은 뭐 따지고 보면은 뭐냐면 러시아하고 중국하고는 손잡고 세계를 이끄는 강대국 리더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니들은 다 죽었어. 우리 발밑으로 다 들어와. 이 얘기를 지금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오늘 오전에 양국은 세계적인 다극화와 국제관계의 민주화를 전진시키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공산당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민주화의 핵심 가치를 이야기하자면 아까 말씀드렸던 바로 평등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위계 질서를 만들지 않겠다. 모두가 다 평등한 그런 세계 질서를 만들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겉으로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제로 이들이 원하는 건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하다못해 유엔이라는 조직을 만들어 놓고도 그들은 상임이사국이라는 지위를 확보를 하고 높은 자리에 다 앉아 있는 거죠. 저들이 평등을 국제사회에다 갖다 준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러면은 안보리의 상임이사국 자리부터 없애라고 하십시오. 안보리라는 조직 자체를 해체하라고 하십시오. 모든 회원국들이 다 모여가지고 국제안보 문제를 토의하게 하라고 하십시오. 그래야 우리가 믿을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저들은 조직을 만들어서 전체 위에다가 하나의 위원회를 위에다 군림시켜 놓고 그 위원회 위에다가 상임위원 국가라고 해가지고 5개 나라가 그 자리에 딱 올라가 있어서 그 당시에 핵을 보유하고 있었던 나라들입니다만은, 예. 그러니까 자기네들 지위는 자기네들이 다 만들어 놓고 떵떵거리면서 아랫사람들한테 평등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런 아주 이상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게 공산당들이 늘 해왔던 방식입니다. 여기 속아 넘어가면은 안 된다. 예. 민주라는 것은 평등만 이야기하는 것이 민주가 아닙니다. 권리를 이야기해야 됩니다. 권리. 민주라는 것은 국민이 주인이 된다는 것인데요. 국민이 주인이 된다는 이야기는 국민한테 권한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권한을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 중에 가장 큰 권한이 무엇이냐? 자유입니다. 자유. 그게 가장 밑바닥에 있는 권한입니다. 이 권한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무슨 민주를 이야기하느냐 이거죠. 민주가 무슨 뭐 대통령 직선제 하면 다 민주냐 이겁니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공산당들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평등한 게 민주다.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는 이어 중국, 러시아의 협력 관계에는 한계가 없다. 우리의 평화를 위한 노력에는 한계가 없고 안보 유지에도 한계가 없으며 패권, 즉 헤게모니를 향한 우리의 반대에도 한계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패권, 헤게모니가 무엇이냐? 아까 말씀드린 영미 제국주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을 제국주의 국가로 아예 딱 낙인을 찍어놓고 저들을 향한 우리의 반대에도 한계가 없다. 지금 대놓고 러시아랑 중국이랑 손잡고 미국, 영국 지금 대놓고 지금 까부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이다. CBS 뉴스가 보도한 바에 따르면은 러시아와 중국은 올해 초에 공동성명을 통해서 자국의 기본 이익과 국가 주권, 영토 보존을 수호하는 데 있어 확고한 상호 지지와 대외 세력의 내정 간섭에 반대한다라고 발표한 바 있다. 그러니까 지금 국제사회에서 중국 보고 야, 러시아 도와주지 마. 니네 너 러시아 도와주면 중국 너희도 제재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보라는 듯이 야, 우리는 같이 가는 사회야. 우리는 지금 영미 제국주의에 반대해서 대항해서 국제사회의 민주적 질서를 회복시켜주려고 하는 거야 라고 지금 국제사회에 지금 선전포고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다. 이런 지경에 오게 된 가장 근본 원인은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을 잘못 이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미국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인물이 나타나 주면 얘들 쪽도 못 쓰죠, 사실. 아무리 힘도 발휘하지 못하던 애들인데, 끽소리 못하고 있어야 될 애들인데 너무 키워놨다 이거죠, 지금. 예, 클린턴 오바마 시절에 너무 키워놨더니 지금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지금 막 덤벼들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예, 긴장해야 되겠습니다. 특히 한국, 예, 긴장해야 되겠습니다.